안녕하십니까, 쉽따지티 아녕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장비, 그라운드 트릭에 사용되는 장비를 설명을 드릴까 해요. 많은 분들이 어, 뭐 장비 뭐 타시냐, 뭐 스탠스는 어떻게 되냐, 뭐 각도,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음, 뭐 그라운드 트릭 할 때 많이 사용되는 장비, 음, 필요한 물건들, 음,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음, 일단 제가 사용하는 장비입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장비가 있고요. 어, 줄자는 어, 사이즈 재려고 갖다 놨고요. 이 장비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저는 장비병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하나 사용하면은 막 해지고 막 떨어질 때까지 쓰거든요. 여기도 보면 막 다 틀리죠. 어, 제일 먼저 데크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데크는 라이스 제품이고요. 알티엘티디입니다. 일오일육, 일오일육 라이스의 알티엘티디 제품입니다. 이거는 정캠이고요. 캠버가 보이시나 모르겠네. 정캠이고요. 음, flex를 어떻게, 뭐 회사마다 flex는 다 틀리기 때문에 어, 그냥 그라운드 트릭 하시는 분들 기본을 오 정도로 딱 보면은 요거는 기본보다 살짝 더 하드한 한 육, 육, 칠? 뭐 요 정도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는 한번 사용했던 거를 계속 쓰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전에는 공일일 제품을 계속 썼었어요. 플랫스핀만 몇 년째 쓰고 있다가 다른 거 한번 타볼까 해서 공일일에 엑스플라이 나왔을 때 엑스플라이를 타다가 라이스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라이스 엘티디를 샀어요. 엑스플라이하고 엘티디는 flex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엑스플라이는 좀 소프트한 편이고 엘티디는 중간에서 약간 더 하드한 편이고, 공일일을 많이 탔는데요. 음, 플랫스핀 세 장 타고 엑스플라이 한 장, 총 네 장을 탔는데 네 장 중에 세 장이 부러졌거든요. 아, 이거 너무 내구도가 안 좋아서 라이스를 한번 타보자 해서 선택한 제품이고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약간 하드하긴 하는데 적응하면은 다 사람은 적응이 되기 때문에 타다 보면은 괜찮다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, 어, 제가 여기에 사용하는 바인딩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, 일삼일사 버튼 말라비타거든요. 버튼 말라비타고요. 뭐 계속 중간에 막 부러져가지고 바꾸고 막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이 해져가지고 올해는 아마 다 풀 체인지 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여기에 사용되는 요거는 사비 훅. 음, 트릭 하는데 여러 가지의 도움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. 이거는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참고하시면 돼요. 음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음, 뭐 한방, 뭐 탭, 뭐 여러 가지 그라운드 트릭이 있지만 프레스를 주거나 또는 프레스를 준 상태에서 스핀을 주거나 그런 트릭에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많이 되는 것 같진 않고 좀, 네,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알아서 잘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사비 훅이고요.
이건 이제 포우칸트라는 건데요. 이것도 지금 뭐 한 삼 년 썼는데 뭐 새로 사기도 그렇고 <laughs> 해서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. 음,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만 원 넘나? 음, 포우칸트라는 건데요. 어, 이거의 용도는, 음, 다리를 이렇게 모아주는, 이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살짝 모아주는 용도로 나온 거거든요. 그 용도로 나온 건데 보시면 이쪽은 얇아요. 보이시나? 네, 이쪽은 얇고 이쪽은 상대적으로 조금 도톰하거든요. 그러니까 얇은 데가 이 안쪽으로 오게, 얇은 데가 이 안쪽으로 오게 해서 바인딩을 이 위에 올려놓으면 바인딩이 이렇게 상대적으로 되겠죠. 그러면 다리가, 무릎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살짝 모아지게 돼요. 요즘 스타일이 약간 이렇게 모아서 타는 게 많이 있잖아요. 다리를 약간 모을 수 있게 좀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요. 근데 저는 그 다리를 모으기보다는 이 바인딩이랑 데크가 자꾸 부딪히면서 깨지거든요. 자꾸 깨져가지고 그 데크 보호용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데크를 좀 안 부서지게 하기 위해서. 착지할 때 이렇게 힐로 많이 착지가 되는데 일로 힐로 착지가 되면서 데크를 딱 눌러버리니까 이쪽이 데크 바인딩 뒤꿈치가 닿는 이쪽, 이쪽이 많이 힘이 받게 돼요. 자꾸 힘을 받게 되다 보니까 크랙이 이렇게 세로 크랙이 나거든요. 이렇게 깨진 게 세 장이거든요. 이렇게 자꾸 깨져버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를 했는데 이거 하고도 깨졌어요. 그래서 효-, 효과는 없는 건가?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왠지 이게 더 쿠션이 있으니까 이게 또 깨지는 거를 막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. 뭐 버리기도 그렇고 아직 좀 쿠션은 많이 까졌지만 뭐 쓸만하거든요. 데크 밑에 깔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음, 그리고 제 각도랑 스탠스 이런 걸 알려드릴게요. 저는 키가 백칠십사고요. 몸무게는 칠십, 음, 지금은 삼인데 작년에는 칠십오? 작년 시즌 때는 칠십오, 칠십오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탠스는 오십오. 스탠스 재는 방법은 바인딩의 홀 가운데끼리 재주면 되거든요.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렇게 재고 있거든요. 그러면 오십오예요. 스탠스는 오십오. 오십오 정도면은 제 정도 키면은 좀 평균 키인데, 대한민국 남자의 평균 키인데 백칠십사, 백칠십오 정도가 평균 키라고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평균 키인데 오십오면은 그렇게 쩍벌은 아니에요. 음, 거의 스탠다드 스탠스 같아요. 거의 보편적으로 많이 요 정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오십오? 그래서 한 오십팔 정도 되면은 조금 쩍벌이고 오십이 정도 되면 좀 모아져 있는다고 생각해요. 요거는 어느 게 정답이라고는 다 말할 수 없지만 뭐 되게 잘 타시는 분들도 보시면 좁게 타시는 분도 있고 넓게 타시는 분도 있고, 그러니까 잘 자기한테 맞는 거를 하시면 돼요. 전 바인딩 각도는 음, 앞쪽은 십오 도, 뒤쪽은, 뒤쪽은 계속 조금씩 바꿔줘요. 마이너스 구 도에서 십이 도, 기-, 크게는 십오 도까지, 그 이상은 넘어가지 않아요. 십오, 십오를 넘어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, 음, 그 뒤쪽 발을 구 도까지 바꾸기도 해요. 구 도 밑으로도 내려오지 않고, 이쪽은 레귤러 앞발 스탠스는 십오 도, 뒤쪽은 마이너스 구 도에서 마이너스 십오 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조정을 하거든요. 시즌 할 때마다. 음, 그렇게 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. 뭔가 좀 허전한가 했더니 부츠가 빠졌었습니다. 부츠는 나이키 카이주입니다. 나이키는 단종이 돼가지고 이제 구하지는 못하거든요. 그래서 중고 뭐 매물이 나오면은 음, 제가 사놓고 있거든요. 부츠는 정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진짜 부츠는 쓰던 거 쓰는 게 최고인 것 같아가지고, 음, 나이키 부츠는 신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소프트합니다. 어, 저는 좀 소프트한 부츠를 선호하고요. 하드한 부츠를 하면은 다리에 깁스를 찬 것 같아가지고, 어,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소프트한 거를 많이 선호하고, 나이키 카이주는 되게 운동하시는 것 같아요. 신어보시면 걷기도 되게 편하고 말랑말랑하고 트랙할 때도 발목이 살살 돌아가서 <laughs> 음, 발목이 접질러나 뭐 그러진 않, 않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이키 카이주 부츠. 아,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데크 장비들을 설명해 드렸고요. 다음에는, 음, 저 말고 다른 분들의 스탠스, 다른 분들의 스펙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쉽따지티 아녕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